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스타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타일은 총 두 강에 걸쳐서 할 거고요. 오늘은 어떤 장점이 있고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문서가 지금 스타일이 적용된 문서인데요. 요 스타일은 편집 탭에서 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한글에서 기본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런 스타일들이 있어요. 눌러보시면 어떤 스타일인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런 스타일로 한글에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떻게 적용하는지 요 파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그냥 편집을 할 때 일 번 요렇게 쓰고 두 칸 띄고 가, 두 칸 띄고 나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잖아요. 물론 짧은 문서일 경우에는 요 방법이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서가 좀 길어질 때는 스타일이 더 편하다는 거. 일단은 여기 클릭을 한 다음에요. 요 아래쪽에 한글에서 만들어진 스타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요게 개요 일이고요. 다음 여기도 개요 일을 적용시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요 일을 적용을 시키고요. 요 아래쪽에는 그 다음 단계니까 개요 이, 여기도 개요 이. 개요 일과 개요 이의 문단 모양과 글자 모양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는데 도대체 뭐가 편하다는 거냐, 똑같구만 이렇게 생각이 될, 되잖아요. 근데 편집할 때 좀 더 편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 개요 일 번이 적용된 부분 있죠. 개요 일 번이 적용된 부분을 한꺼번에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부분을 선택을 하고 한컵 용고딕 이삼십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이십 요렇게 적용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스타일을 바꿨잖아요. 요 스타일 바꾼 거를 요 부분, 요 부분에 한꺼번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스타일에 지금 여기는 안 보이는데 요 아래쪽에 스타일이라고 있어요. 스타일 요 아래쪽에요. 이 스타일을 클릭을 하면 요런 창이 떠요. 개요, 개요 일 번이라고 지금 선택이 되어 있고 요런 창이 뜨는데 여기 있죠. 현재 모양으로 바꾸기. 얘를 클릭을 하면 개요 일이 적용되어 있는 놈들 모두 한꺼번에 바뀝니다. 요렇게 이해되시나요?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개요 이 번 있죠. 개요 이 번도 좀 편집을 하고 싶다. 뭐 이번에는 윤고딕 칠육공으로 하고 글자 크기는 십오 정도로 이렇게 바꾸고 싶다. 그럴 때 마찬가지로 스타일에서 창을 열어서요. 스타일 창을 열어서 요 개요 이 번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현재 모양으로 바꾸기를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한꺼번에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 편집이 조금 안 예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얘 개요 일 번으로 묶여 있는 애, 그 다음 개요 이 번으로 묶여 있는 애, 이렇게 한꺼번에 편집을 할 수 있다. 그 내용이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오늘은요, 그렇게 요 장점을 먼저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뭐 편집이라든지 그 다음 스타일 복사라든지 그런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좋은 기능입니다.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하이.